아까 제트님하고 개코님 웃는 게 서로 닮았던데 혹시 커플인 거냐?
아닙니다.
어, 저 자기.
알겠다냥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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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른 척 하기로 했잖아, 우리 밖에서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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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나가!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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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오멘한테서 떨어지자.
나가!
<laughs>
나가! 이 방에서 나가!
화이팅.
화이팅.
돌리네요. 돌리네요. C 한 명 가져요.
<clears throat> 개코님, 우리가 갈까? 둘이 가자, 둘이.
네.
아, 그냥 가.
그 오멘은
둘 가! 빨리 가! 들어왔잖아, 가!
<laughs> 안 돼! <laughs> 안 돼, 어딨어! <laughs>
이 여친 몸빵 개쩔더라.
요루 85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오, 나이스.
잘한다. 확실히 오멘님이랑 좀 차이가 나긴 한.
도로 잘 쓰고. Shut up, shut up!
<laughs> 오케이.